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보이는 라디오 부스에서 인사드립니다. 네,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송양숙 관장입니다. 네, 신축년 새해가 밝고 벌써 한 달이 지나서 설 명절을 맞이하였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직접 복지관에서 반갑게 뵙고 설날 행사 함께 했어야 되는데, 이번에는 보이는 라디오를 통해서 어르신들의 사연과 또 가족 소개를, 소개 등을 통해서 한번 재미있게 꾸며보았습니다. 네, 오늘 아름다운 저희 복지관 선생님 두 분을 라디오 디제이로 모시고 오늘 멋진 설날은 라디오를 타고 진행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보이는 라디오 설날은 라디오를 타고 일일 디제이를 맡은 노년사회교육부서 홍현주.
신윤정입니다. 보이는 라디오 설날은 라디오를 타고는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설을 맞이하여 저희가 야심차게 기획한 프로그램인데요.
코로나십구로 인해 복지관이 문을 닫은 지 언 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얼굴 마주보고 이야기한 게 언제인지 기억이 나지 않을 정도로 오랜 시간이 흘렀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어르신들과 소통할 수 있는 보이는 라디오를 준비하였습니다.
오늘 저희가 일일 디제이가 되어 한 주간 접수받았던 사연들을 소개해드릴 텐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사연을 보내주셨지만 시간 관계상 모든 사연을 소개해드리지 못하는 점 미리 양해의 말씀 구합니다. 사연이 선정되지 않으셨더라도 사연을 접수해주신 모든 분들께는 푸짐한 상품을 제공해드릴 예정입니다.
또한 십칠 일 수요일까지 영상 시청 소감을 유튜브 댓글에 남겨주신 분들에게도 푸짐한 상품이 제공될 예정이니까 많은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만 댓글에는 성함과 휴대폰 번호 뒷자리를 입력해주셔야 저희가 상품 발송을 위한 연락을 드릴 수 있으니까 잊지 말고 꼭 입력해주세요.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어르신들의 신상정보가 담긴 휴대폰 전체 번호나 주민등록번호 등은 저희가 임의로 삭제할 수 있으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복지관 회원이 아니신 분들은 댓글을 달고 복지관으로 유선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작년 새누리잔치 영상 한번 함께 보시겠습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매년 이렇게 다채로운 행사를 진행을 했었는데 올해에는 비대면으로 진행하려니 아쉬운 마음이 크기도 하지만 그래도 새로운 방식으로 어르신들을 만나뵈려니 서-, 조금은 설레기도 하네요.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설날은 라디오를 타고 시작해볼까요? 먼저 저희가 야심차게 준비한 첫 번째 코너, 우리 설날을 소개합니다. 이 코너는 어떤 코너죠?
네, 일명 우설소 코너는 지난 설날에 있었던 재미있는 에피소드 혹은 설날하면 생각나는 노래를 소개해 주시거나 아니면 멀리 떨어져 있는 가족분들에게 안부 인사를 비대면으로 전하고 싶은 마음을 저희가 대신 전달해드리는 코너입니다.
먼저 첫 번째 사연 들어볼까요? 김숙자 어르신의 사연입니다.
옛날에 제가 어렸을 때는 새해만 되면 색동저고리에 빨간 치마를 입고 꽃 고무신을 신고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세배를 드리고 어르신들에게 세뱃돈을 받았었어요. 요즘엔 이런 게 없는데 저에겐 아주 좋은 추억이네요. 저희 식구는 요즘 손녀 딸내미에게 세배를 영상통화로 받아요. 세뱃돈은 계좌로 보내주고요. 딸이 조금 멀리 사는데 이번 설에도 영상통화로 만나기로 했어요. 세상이 참 빨리 바뀌었어요. 다른 분들은 설날 어떻게 보내시나요?
아, 영상통화로 세배를 받고 계좌로 세뱃돈을 보내주시다니 정말 언택트 시대에 걸맞는 설을 보내는 방법이시네요. 저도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가 계좌로 세뱃돈 보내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윤정쌤은 이번 설 어떻게 보내실 거예요?
저는 멀리 떨어져 있는 가족들과 영상통화하려고 해요. 근데 너무 아쉬워서 알, 아쉬움을 달랠 겸 저희 이렇게 오늘 이쁜 한복 입어봤는데 어때요? 잘 어울리나요?
여러분들도 이번 설 어떻게 보내실지 댓글로 많이 많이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잠시 분위기를 환기시키기 위해 익명의 어르신께서 신청해주신 노래 한 곡 듣고 가실 텐데요. 이 어르신의 고향은 이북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북에 계신 친척분들을 위해서 이 노래를 틀어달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김정구 씨의 눈물 젖은 두만강 함께 듣고 오겠습니다.
한국전쟁이 발발한 지 올해로 칠십일 년째인데요. 사연을 보내주신 어르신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피해를 입고 가족분들과 헤어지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루빨리 통일이 되어 가족과 함께 설날을 맞이할 수 있는 날이 오면 좋겠어요.
네, 다음으로는 멀리 떨어져 있는 가족분들에게 안부를 전하기 위해 저희에게 사연을 보내주신 어르신인데요. 강정희 어르신이 보내주신 사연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작은 애가 베트남으로 간 지 일 년 정도가 넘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나올 수 없으니까 더욱 보고 싶고 그러네요. 삼, 사월 달에나 나올란가 몰라도 아직은 못 나온다고 그러더라고요. 결혼도 아직 안 했는데 결혼도 빨리 했으면 좋겠고 앞으로 다 좋은 날만 있기를 바라고 있어요.
국내도 아니고 해외 자녀분이 계시면 더 애틋하실 것 같아요. 강정희 어르신 자녀분 잘 지내고 계시죠? 어머님이 많이 보고 싶어 하세요. 부디 이 마음이 잘 전달되었길 바랍니다. 아쉽지만 벌써 우설소 코너의 막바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다음으로 박정자 어르신의 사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오지 말래도 그렇게 상을 차려서 와주는 거 너무너무 고맙고, 우리 외손자는 하필 그날 시험이라 이번 명절에 오지 못해 너무너무 보고 싶고 항상 고맙다. 세뱃돈은 많이 보내마. 사이도 너무 착하고 딸, 아들 모두 고마워.
박정자 어르신께서는 사연과 함께 저희 복지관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서 며느리 자랑을 꼭 하고 싶다고 같이 댓글을 남겨주셨는데요. 매년 설 추석을 가리지 않고 명절마다 푸짐한 차례상을 차리느라 너무 수고가 많고 고맙다고 꼭 전달하고 싶다고 댓글 달아주셨습니다.
아들, 딸, 그리고 장성한 손자까지 정말 남부럽지 않은 가족을 갖고 계셔서 너무 부럽네요. 이제 정말 우설소 코너의 마지막 순서, 김명환 어르신의 신청곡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설날에 가족들이랑 모여서 항상 듣던 옛날 노래들을 올해는 민족 대명절인 설날에도 함께 모일 수 없어 외롭고 쓸쓸하실 것 같아서 복지관 친구들과 함께 이 노래를 듣고 싶다고 노래를 신청해 주셨는데요. 유진표 씨의 천년지기 함께 듣고 오시겠습니다.
두 번째 코너, 우리 가족을 소개합니다. 이 코너는 어떤 코너죠?
네, 일명 우가소 코너는 부제로 우리 귀여운 손주 안 본 사람 없게 해주세요 라는 코너인데요. 우리 손주를 온 세상에 알리고 싶은 어머님, 아버님들의 염원을 저희가 대신 이루어드리기 위해 기획한 코너입니다.
먼저 첫 번째 사연자를 만나보겠습니다. 김경순 어르신이 보내주신 사연인데요. 가족 사진과 함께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어, 이 사진은 김경순 어르신께서 작년 설 사진이라고 보내주신 사진이에요.
어, 이제는 마스크 없는 모습이 더 어색하게 느껴져요.
그러니까요. 어, 명절에 차례도 지내고 세배도 받고 떡국도 먹고 개구쟁이 막내 손주가 할아버지 할머니 건강하시고 우리랑 오래오래 같이 살아요 하며 노래도 불러주고 티비도 같이 보고 손녀, 손주들 모여서 다 같이 사-, 찍은 사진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모이지도 못하고 두 분이서 차례를 지내셔야 된다고 하시네요. 많이 외로우실 것 같아요. 비록 올해에는 다 같이 떡국을 먹지는 못하지만 내년에는 다 같이 떡국 먹을 수 있는 날이 하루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어, 모두들 좋은 명절 되시고 사랑합니다 라고 전달해 주셨습니다. 김경순 어르신은 작년 저희 추석맞이 한누리 잔치 때도 손녀분과 함께 송편 빚는 영상을 저희한테 보내주셨었는데요. 매 명절마다 이렇게 가족분들과 함께 보내시는 모습이 참 인상적인 것 같아요.
손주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김경순 어르신의 염원처럼 하루빨리 코로나가 종식되어 아들, 딸, 손자 모두 함께 모여 웃고 떠들고 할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손녀를 소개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민윤식 어르신의 외손녀입니다. 외손녀 사진과 함께 외손녀가 직접 그린 그림 사진을 함께 보내주셨는데요. 코로나로 인해 외손녀를 오랫동안 만나지 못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 라디오를 통해서 안부를 전하고 싶다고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사진으로만 봐도 손녀분이 정말 귀엽고 사랑스러워 보이시죠? 저희 눈에도 너무 귀여운 손주분이신데 민윤식 어르신은 토끼 같은 손주가 얼마나 귀여우실까요? 코로나로 인해 오랜 기간 못 보셨다고 하니 저희도 마음이 너무 아프네요.
그리고 손녀분께서는 창의력도 엄청 좋으신 것 같아요. 바다 아파트를 그려주셨는데 강아지, 곰, 토끼뿐만 아니라 물고기들도 같이 생활할 수 있는 아파트를 그리신 것 같아요.
커서 멋진 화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벌써 두 번째 코너까지 끝나고 세 번째 코너인데요. 세 번째 코너는 바로 우리 친구를 소개합니다 입니다. 이 코너는 현재는 만나고 싶어도 만날 수 없는 복지관을 함께 다녔던 친구분들에게 저희가 대신 안부를 전해드리는 코너인데요. 정말 많은 분들께서 복지관을 함께 다녔던 친구들뿐만이 아니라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그리고 복지관 직원들을 포함한 모든 어르신들에게 안부를 전해주셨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친구의 안부를 여쭈어 주셨던 권춘자 어머님의 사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순이 언니 건강이 음. 제일이, 제일이다. 복지관에 못 나가서 건강이 안 좋아졌다고 하더니 예, 요즘은 좀 좋아졌냐? 앞으로도 건강하게 잘 지내라고.
네.
권춘자 어르신의 친구 탁구부 김영순 어르신, 복지관에 안 나오셔서 몸이 조금 편찮으신가 봐요. 잘 지내고 계신가요? 보고 싶은 친구분께서 어르신의 안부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어르신의 답변 연락 저희도 함께 기다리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앞서 외손녀 자랑을 해주셨던 민윤식 어르신께서 친구분의 안부를 여쭤주셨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민윤식 어르신.
네, 잘 있습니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 이번에 설날 행사 참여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 인사 전하고, 어, 저희 복지관 친구분들이나 보고 싶은 분들에게 혹시 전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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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네, 말씀해주세요.
안녕들 하십니까? 복지관 선생님들 수고가 많으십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컴퓨터 교육을 받다가 중단되어서 아쉽네요. 김윤희 선생님도 뵙고 싶고 짝꿍 차선중님도 잘 계신지 안부 전합니다. 어서 코로나를 물리치고 교육을 계속 받고 싶네요. 회원 여러분, 가정에 모두 평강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들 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버님.
네.
<laughs>
짝꿍인 차선중 어르신뿐만 아니라 정보화 교실 김현희 강사님께도 안부 인사를 전해주셨네요. 저희도 빨리 코로나가 종식되어 복지관에서 어르신들을 만나 뵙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아요.
김영순, 차선중 어르신과 김윤희 강사님, 보고 싶은 친구분들께서 이렇게 안부 인사 전해주셨는데요. 여러분들이 기관을 통해 답변 영상이나 안부 인사를 보내주신다면 사연을 제보해주신 어르신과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커플 아이템을 제공해드리고자 합니다.
또한 이렇게 개별적인 안부 인사 외에도 저희 복지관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서 정말 많은 분들께서 여러 어르신들의 안부를 여쭤주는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저희 카카오톡 채널에 방문하셔서 댓글들을 하나하나 읽어보시면 어르신들의 마음을 십 분 이해하실 수 있을 것이라 생각돼요.
그 중에서도 저희가 몇 분의 댓글을 읽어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이창열 어르신의 댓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이창열 아버님, 이번에 저희 설날 행사 한다고 저희 복지관 댓글에 남겨주셨는데, 이제 직원분들이나 회원분들께 이제 해주시고 싶은 말 있으시면은 지금 한번 말씀해 주세요.
예, 예, 네네. 예, 말씀드리죠. 안녕하십니까. 성북노인종합복지관 직원 여러분, 그리고 회원 여러분, 전쟁이 아닌 전쟁, 코로나와 싸우느라 그 얼마나 고생스러우셨습니까? 그 못쓸 코로나를 싸워 이겨 아무쪼록 극복하여 이천이십일 년에는 더욱 건강하시고 웃는 모습으로 악수하며 복지관에서 찾아뵙기를 간곡히 기대합니다. 다 같이 건강하시기를 빌어 맞이합니다. 회원번호 이천이 공사구칠공 이창열.
여러분께 인사 말씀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이창열 어르신께서는 저희 복지관에 행사가 있을 때마다 매번 카카오톡 채널에 댓글을 정말 열심히 달아주시는 분들 중에 한 분이신데요. 이번에도 어김없이 댓글 남겨주셨네요. 감사합니다. 두 번째로는 성병기 어르신의 댓글입니다.
성북노인종합복지관 모든 가족들 건강하게 마무리 잘 하시고 다가오는 새해 신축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마지막으로 복지관 인터넷 카페의 반장님이신 김석규 어르신의 댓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장님 잘 지내셨죠?
예, 잘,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laughs>
저, 예, 코로나 때문에 그러는데, 그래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음, 반장님, 요번에 설날 행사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하고, 혹시 저희 복지관 회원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친하셨던, 보고 싶었던 친구분들께 한마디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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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럼요. 그 친구들 많이 보고 싶은데, 이런 데 있으면, 기회가 있으면 좋죠.
네. 네네.
예, 제가 지금 그 컴퓨터 그 카페에서, 어, 정말 같이 그, 그 나이 들어가지고 동고동락하면서 이렇게 지냈던 여러 친구가 많았어요.
네. 네.
근데 지금 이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집에만 있으니까 너무 보고 싶죠.
네.
그런 사람들이 그 서로 커피 한 잔이라도 같이 나누고 이렇게 정담을 하고 또 이 많은 시간을 보냈던 그런 추억들이 너무나도 정겹게 지금 그립습니다.
음.
정말 많은 분들께서 댓글 남겨주셨는데 시간 관계상 모든 댓글 읽어드리지 못하고 넘어가는 점 다시 한번 양해의 말씀 구합니다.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 전해드립니다.
이렇게 저희가 준비한 세 가지 코너가 모두 끝이 났는데요. 어떠셨나요? 즐거우셨나요? 저희도 디제이가 처음이어가지고 어색한 부분이 많았을 텐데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코너 소개드리고 저희는 이만 물러날 텐데요. 숨겨진 마지막 네 번째 코너, 우리 댓글을 소개합니다. 영상이 게재된 날로부터 일주일, 즉 십칠 일 수요일까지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시청 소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소정의 상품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라디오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댓글에는 성함과 휴대폰 번호 뒷자리를 꼭 입력해 주셔야 저희가 상품 발송을 위한 연락을 드릴 수 있으니까 잊지 마시고 꼭 입력해 주시고요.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서 휴대폰의 전체 번호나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해 주신 경우는 임의로 삭제될 수 있으니 꼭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복지관 회원이 아닌 분들도 참여 가능하십니다. 십칠 일 수요일까지 유튜브 영상 댓글에 시청 소감 남겨주시고 복지관으로 연락 주시면 복지관 회원분들과 동일한 소정의 상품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이제 저희는 정말 마무리 지어야 할 시간이 다가왔는데요. 마지막으로 저희가 준비한 이벤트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범 영상에서 보셨던 분 낯익지 않으신가요? 삼 층 사무실에서 근무하고 계시는 최윤석 팀장님이십니다.
여러분, 영상 보시면서 잘 따라하실 수 있으실 것 같으신가요? 이 동작은 왼손과 오른손을 구분하여 하는 동작으로 두뇌 건강에도 매우 좋다고 알려진 동작인데요. 심심하실 때마다 연습하신 후에 열 번 이상 하시는 모습을 저희 성북노인종합복지관 카카오톡 채널 일 대일 채팅으로 보내주시면 소정의 상품을 드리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긴 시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인사를 끝으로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설날맞이 새누리잔치 설날은 라디오를 타고 일일 디제이를 맡은 심윤정
홍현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